안녕하세요, 실리 여러분. 오늘 11월 22일은요, 우리 현이님의 생일입니다. 우리 다 함께 생일 축하 노래 불러드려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현이님, 생일 축하합니다. 정말 현이님, 정말 11월 22일 정말 생일 축하드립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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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영어로도 멋지게 노래 불러드릴게요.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dear 현이님. Happy birthday to you. 정말 현이님 11월 22일 정말 생일 축하드리고요. 정말 너무나 행복하고 즐겁고 재밌는 하루 되십시오. 정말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정말 사랑합니다, 현이님. 즐거운 하루 되세요.